4월 2일 아침입니다. 안녕히 주무셨지요? 오늘도 우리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우리 먼저 오늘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의 안에 거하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삶 속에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 드립시다. 310장 드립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자신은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은 우리가 신명기서 4장 15절부터 24절의 말씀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서 4장 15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십시다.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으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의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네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보니까 모세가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당부하는 말씀을 하면서 자기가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하는 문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름다운 땅에 나는 가지 못하고 너희들은 건너간다. 너희들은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지금 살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삶을 이제 살게 되었으니까 그 땅에 가거든 제발 두 번 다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잘못을 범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이 애굽에 나와가지고도 그런 실족을 했으니까요. 모세가 40주야를 호렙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아 나오고 명령을 받아 규례를 받아 내려올 때 그때요. 40주야 모세가 떠나 있는 동안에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아론을 부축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축제를 벌리고 야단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금송아지가 눈에 보이는 그 송아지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차라리 우리에게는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고 산다니 쉽지는 않았지요. 모세가 있어서 그 모든 것을 다 가르치시고 인도하고 갈 때는 문제가 없었지만 눈에 하나님이 대변하고 있는 모세도 보이지 않고 40일간 나타나지 않고 하니까 불확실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제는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도 찾아야 되겠다 해서 우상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런 잘못을 저지를까 하는 것이 대단히 큰 문제가 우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그 애틋한 말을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보통의 축복이 아니다. 그 가나안 땅에 그 축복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과의 특별한 언약 속에서 일이 일어나고 있다. 하나님의 언약을 맺은 백성이 이 세상에 너희들 말고 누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쭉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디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모세가 당부했지만 결국 이 사람들이 또 우상을 섬기다가 실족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왜 이럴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우상을 저렇게 자꾸 찾게 될까?
첫째가 우리가 알다시피 눈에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어떤 대상이 나에게 더 삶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첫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그렇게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려고 했지만 사실 그 배경을 보면 자신들의 실제적인 생활과 직결되는 일들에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가만히 보면 가나안 땅에서 이 사람들이 왜 실족을 했습니까? 왜 우상 문제에 실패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다가 실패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것은 바로 무슨 신적인 존재를 또 하나 인정하고 섬기는 그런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그 배경을 보면은 이 땅에서 농사하고 추수하고 그리고 결실을 맺고 짐승이 새끼를 많이 낳고 이렇게 풍성하게 되게 하는 데는 바알과 아세라 역할이 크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저들이 눈으로 그렇게 보게 해주는 그 우상을 통해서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가나안 사람들이 살아온 것을 보니까 저렇게 눈에 보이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으로 저렇게 사는구나 하는 것이니까 현실적으로 자신들에게 더 현실감이 있고 그리고 또 그것이 더 쉬운 그런 선택이 된 것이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이 쉽지 않으니까요. 사실 우리 믿음의 도전도 어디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영이신지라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많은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어려울 때마다 우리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시냐? 보이지 않는다고 한탄합니다. 그렇지요. 욥도 그랬습니다. 그 믿음 좋은 욥도 평생을 살아가면서 그 고난이 계속되고 하나님의 응답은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아무데로 가도 보이지 않는다는 탄식이 그의 탄식이었습니다. 앞으로 가도 보이지 않고 옆으로 가도 보이지 않고 어디를 가도 우리 하나님 볼 수 없다고 탄식한 것이 또 욥의 탄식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한 존재라 하나님이 눈에 보여야만 우리가 참으로 우리가 정말 보여야만 되겠다라고 할 때는 정말 하나님이 눈에 보인다면 현실적인 나의 문제에 실질적으로 개입해 주실 수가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지도 모른다는 불안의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한 가지 다른 이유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 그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 믿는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맞추어 내가 살기를 요구하는 신이지요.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것이 힘들고 싫은 것입니다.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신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 가만히 우상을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우상은 전부 다 인간의 숨겨진 내적 욕구나 혹은 이루지 못하는 일에 대한 해답을 제시할 것으로 그렇게 묘사되는 우상들을 우리가 섬깁니다. 눈에 보이며 나에게 맞고 나를 위하여 존재할 수 있는 것이 나의 우상이 되는 것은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문제지요. 많은 분들이 살아가면서 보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식을 위하여 자식이 우상이 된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살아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욕망에 내가 사로잡혀 인생을 경영하다가 보니까 내가 참으로 그러게 정말 내 욕망의 대상이 되는 상대가 나에게 우상의 존재로 둔갑되어 있는 경우도 수도 없이 많은 것입니다. 나의 삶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나에게 역사해 줄 수 있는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첫째 무엇입니까? 재물. 내 삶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얼마든지 활용될 수 있는 것이 또 나의 건강. 그리고 또 나와 관계 속에서 내가 얼마나 컨트롤하면서 내가 기쁘게 내 상대로 삼을 수 있는 나의 자녀들, 나의 배우자들, 그리고 또 나와 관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인물들, 이런 사람들이 나에게는 얼마든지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거기에 까닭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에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 것인가 아니면 나의 삶을 위하여 신이 존재할 것인가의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을 만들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 과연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나는 살기를 원한다라고 우리가 작정하고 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에 하나님 나의 모든 문제, 나의 모든 고통이나 나의 기쁨이나 나의 만족이나 나의 행복이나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 왜 역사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채근하고 있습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탄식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돌아보아야 해요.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보내면서 이 아름다운 땅에 살고 언약의 삶을 너희들이 사는 특별한 그런 삶을 너희에게 주었다 했으니까 이 가나안 백성들이 얼마나 감사해야 될 삶을 지금 허락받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자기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과 그리고 또 현재 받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왜 감사하지 못했습니까? 계속적으로 주어졌고 그리고 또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으로 느껴져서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가치를 우리가 새삼 거듭 깨닫지를 못하고 살기 때문에 무관심해진 그 모든 귀한 것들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도 잊어버리고 그것이 나의 삶 속에 얼마나 귀중하고 그것을 공급해주고 제공하는 보호해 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귀한 존재인가를 우리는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새롭게 욕구하고 있는 내 인간의 인간적 육체의 야심, 욕심과 안목의 자랑과 이생의 자랑을 위한 그런 욕구가 참으로 부족하여서 그것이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나를 위해 하나님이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 위해 살겠습니까? 이 질문이 이 우상에 대한 우리의 답이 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깊이 묵상합시다.
하나님 위해 사는 것이 결코 희생이요, 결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손해를 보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위해 우리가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 때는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이 있게 마련인 것을 그렇게 살아볼 때에만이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놀라운 선택 가운데서, 그런 확실한 믿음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이 대단한 명제 앞에서 주님이여 갈등하는 영혼이 있습니까? 아버지여 깨닫게 도와주옵시고 참으로 우리가 이 땅에 온 목적이 무엇이며 그 목적을 위하여 내가 쓰임받을 때 나에게 어떤 삶의 만족이 있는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삶 가운데 주님 운행하시며 경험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도록 하나님 섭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양 드립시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결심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사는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 이 말씀을 나의 묵상의 조건으로 삼으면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나의 삶 가운데 그 언약을 다 이루시고 나로 하여금 내 삶이 참으로 의미 있었다, 내 삶이 참으로 보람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었다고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